이재명 대표와 범야권에서 계속 탄핵을 시사하고는 있습니다만 이재명 대표가 지금 계양을에서 여론조사 결과를 보면
지금 인천 같은 경우는 총 열네 개의 선거구가 있는데요. 지금 인천 계양을은 계양이 넘어갈 정도면 민주당 인천이 다 위험하다고 볼 정도에 가까운 거거든요. 음. 다만 여러 가지 이제 이재명 대표나 원희룡 전 장관, 국토부 장관이 나름 이제 인지도가 되게 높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약간 개인기에 대한 호불호 음.
국토부.
이런 거에서 이제 좀 있을 수 있는데 그렇다 해서 뒤집기는 쉽지 않았고 이미 원희룡 후보는 나름 재미를 많이 보고 계시다.
무슨 재미요?
지금 일종의 상대방의 간판 주자랑 대결한다는 것 자체가 더불어 간판이라고 그럴까요? 더불어 간판 효과가 있기 때문에 주목도를 지금 여론조사가 거의 한 삼십 개 넘게 나왔을 것 같은데 그동안. 그래서 이미 정치에 좀 중심에 많이 사-, 가시는 점핑 효과가 있다.
아, 근데 뭐 선거에서 지면 끝나는 의미가 있겠죠.
엄청난 정치적 자산인 거죠. 어, 완전히 그 험지 속에서 그다음에 당이 정말 어, 이 어려운 선거 속에서도 그 정도 선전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원희룡이라는 사람이 갖고 있는 파괴력을 보여주는 거거든요. 그것만 확인한다 하더라도 원희룡 장관 사실 자기도 뭐 당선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나갔다고 보지는 않거든요. 어쨌든 최선을 다해보겠다고 나간 거고 그 표차를 갖다 최대한 줄일 수만 있다면 그것도 나중에 곧 이제 대선판 벌어지지 않겠습니까? 거기서 자기의 굉장히 중요한 자산으로 삼을 수가 있겠죠. 또 한, 한 가지 확실한 건 뭐냐면 지금 보수층에서 그 여론조사 응답을 별로 안 하는 것 같거든요. 그건 뭐냐면 전의를 많이 상실했다는 얘기예요. 근데 그 또 그 사람들이 그렇다고 또 선, 투표장에 안 나올 거냐? 그건 또 다른 문제예요.
제가 여야 저 정치인들이나 각 당을 다 골고루 취재하고 제 의견을 듣잖아요. 그래서 제가 물어보거든요. 니네들 어디가 이겼으면 좋겠는데 딱 한 군데만 골라봐. 그러면 국민의힘은 어디를 꼽냐면은 계양을 꼽아요. 이걸 이기면 사실상 국민의힘이 이기는 거거든요.
그렇지.
민주당은 어디를 이겼으면 좋겠어? 어딜 것 같아요? 동작을을 꼽습니다. 동작을을 잡으면 완전 완승이다. 이건 이백 석이다. 이렇게 얘기를 해요. 그만큼 정치적 의미가 큰 지역구들이에요.